전국 주택가 곳곳에서 멧돼지가 나타났다는 신고가 접수되고 있습니다. 산에 사는 굶주린 야생 멧돼지들이 먹이를 찾아 도심으로 내려오는 건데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도심을 활보하는 멧돼지로 인해 교통사고가 발생하는가 하면 농작물이 망가지는 피해를 입기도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교통사고와 농가 피해 모두 보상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 십일일 밤 열한 시 십 분쯤 의정부 아이씨 인근에서 대형 화물차와 승용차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를 운전하던 삼십 대 남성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포천시 선거관리위원회는 내년 총선 출마 예정자 A씨와 측근 네 명 등 다섯 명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의정부 지검에 고발했습니다. A씨는 포천의 한 식당에서 유권자들에게 삼십칠만 원 상당의 음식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일 밤 열한 시 십 분쯤 의정부 아이씨 인근에서 대형 화물차와 승용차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를 운전하던 삼십 대 남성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의정부 아이씨 서울 방면으로 달리던 화물차가 뒤에 따라오던 승용차를 발견하지 못하고 차선을 변경하다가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포천시 선거관리위원회는 내년 총선 출마 예정자 A씨와 측근 네 명 등 다섯 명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의정부 지검에 고발했습니다. 포천 가평 지역 출마 예정자 A씨는 측근 B씨를 통해 지난 팔월 이십일일 포천시의 한 식당 등 두 곳에서 모임에 참석한 유권자들에게 삼십칠만 원 상당의 음식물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또 측근 C씨를 통해 자신의 출판물과 양말 세트 두 개를 참석자 중 한 명에게 제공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시 선관위는 이들에게 식사 등을 제공받은 여섯 명에게는 모두 사백십삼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국 주택가 곳곳에서 멧돼지가 나타났다는 신고가 접수되고 있습니다. 산에 사는 굶주린 야생 멧돼지들이 먹이를 찾아서 도심으로 내려오고 있는 건데요. 때 아닌 멧돼지들의 습격에 주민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김선경 기자입니다.
멧돼지 한 마리가 공장 안으로 달려들어와 여기저기를 휘젓고 다닙니다. 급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한 직원들이 황급히 몸을 피합니다. 대구 도심의 한 공장에 멧돼지가 나타난 건 지난달 이십일일 밤 아홉 시쯤. 인근엔 학교와 아파트 단지도 있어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빌라 쪽 골목에서 이제 그 검은 물체가 나오더라고요. 쏜살같이 뭐 엄청나게 빠르게 들어가가지고 제가 또 지나가는 학생들도 있고 해서 사무실 문을 닫아놓고 일일구에 신고하는.
주택가로 도망가는 멧돼지를 경찰이 따라가 잡습니다. 팔십 대 남성 A씨는 달아나던 멧돼지와 부딪혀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부산에서는 이날 하루 동안에만 모두 열여덟 마리의 멧돼지가 목격됐습니다.
요 시간에 멧돼지 출몰했다고 하고 뭐 옆으로 지나갔다고 하고 하니까 사실은 좀 불안.
멧돼지 떼의 도심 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보름 동안 전국 곳곳에서 멧돼지 구천여 마리가 출몰했습니다. 강원과 경북에서만 각각 이천여 마리, 경기와 경남에서는 수백 마리가 붙잡혔습니다. 겨울을 앞두고 먹이를 찾아 나선 야생 멧돼지들이 산을 떠나 주택가로 내려온 곳으로 추정됩니다. 멧돼지들이 도심을 활보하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옮기고 다닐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지만 접경 지역이 아니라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전문가들은 설명합니다.
먹을 게 부족하다 보면 도시로 내려오기도 이제 하는 거죠. 접경 지역에서 이제 환경이 오염되고 멧돼지가 감염이 되고 또 이제 감염된 멧돼지가 사육 멧돼지에 이제 전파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 해당 지역에서 특별히 이제 중요하게 취급이 돼야 되고요.
길을 가다 멧돼지를 만나더라도 소리를 지르거나 돌을 던지는 등 공격 행위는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뒤로 달려 도망가기보다는 인근 건물 등에 몸을 숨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멧돼지는 직진성이 많은 동물이기 때문에 좌우측으로 회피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큰 건물이나 뭐 나무 사이, 나무 뒤편 이쪽으로 회피하시면 멧돼지를 충분히 회피할 수 있습니다.
때 아닌 멧돼지 떼의 출현에 주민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성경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멧돼지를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시민들은 불안한데요. 멧돼지가 도심을 활보하면서 그 피해도 적지 않습니다. 도로를 가로지르는 멧돼지 때문에 교통사고가 발생하는가 하면 애써 농사지은 농작물이 모두 망가지는 등의 피해가 계속됩니다. 이럴 경우 보상은 받을 수 있는 건지 또 피해를 줄일 방법은 뭔지 이어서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깜깜한 도로 위로 무언가가 불쑥 튀어나옵니다. 운전자는 미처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아우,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지난 구월 영동고속도로 덕평나들목 인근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영상에는 아찔했던 당시 순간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새벽에는 경부고속도로 남양산 나들목에 진입하던 한 승용차가 멧돼지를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차량 앞 범퍼가 부서졌습니다. 그 이틀 전 인근 국도에서도 도로를 지나던 멧돼지 세 마리와 에스유브이 차량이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농가 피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경남 양산의 한 농가는 지난 구월 멧돼지가 다녀간 뒤 논이 엉망이 됐고 인근 배추밭 역시 모두 망가졌습니다.
아무래도 깝깝하지. 음. 저, 저 피땀 흘려 농사 짓는데 <laughs> 아무래도 좀 안 그렇겠습니까.
그렇다면 멧돼지로 피해를 보았을 경우 정부나 지자체 차원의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농작물 피해나 인명피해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농작물 피해 보상금은 산정된 피해액의 팔십 퍼센트 이내로 최대 오백만 원까지 보상 가능합니다. 신체 상해 시 보상금은 최대 오백만 원, 사망 시 보상금은 최대 천만 원입니다. 피해 발생 오 일 이내에 관련 서류를 시군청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멧돼지로 인한 교통사고 발생 시 차량 파손 피해는 정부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아, 도심지 특히 야산이 근처에 있는 도로에는 갑작스럽게 멧돼지가 낮 또는 밤에 갑자기 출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에 운전자는 갑자기 그 멧돼지와 조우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고 대비하는 방어 운전이 필요하겠습니다.
사고 발생 시에는 비상등을 켜서 주변 차량의 상황을 알리고 신속하게 갓길로 대피해야 합니다. 또 이 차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이렇게 삼각대나 불꽃 신호기를 설치한 뒤 경찰이나 소방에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정부가 의정부에 공공병원을 신축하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십일 일 지역의료 강화 대책을 발표하면서 이같이 밝혔는데요. 대책에 따르면 의정부를 비롯해 연천과 양주, 동두천이 의료 취약지로 꼽혔습니다. 이에 따라 복지부는 이들 지역 간 접근성 등을 고려해 의정부의 지방의료원이나 적십자병원 등 공공병원 신축을 추진합니다. 현재 경기 북부 내 종합병원 열다섯 곳은 고양과 의정부, 남양주, 구리 등 서울과 인접한 지역에 집중된 반면 접경 지역은 양주와 동두천시, 연천군에는 종합병원이 한 곳도 없습니다.
의정부시는 오는 십구일부터 진행하는 신흥마을 주민 역량 강화 교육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신흥마을 주민 역량 강화 교육은 새뜰마을 사업 선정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도시 재생 사업에 대한 이해와 주민 역량을 높이기 위해 마련됩니다. 이번 교육은 신흥마을 내 새뜰학교 운영을 위한 시범 교육으로 집수리와 창업, 공동체 활성화 등 마을기업 육성에 관한 교육을 진행합니다. 집수리, 창업 또는 공동체 활성화 교육에 관심이 있는 신흥마을 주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양주시가 대대적인 야생 멧돼지 포획에 나섭니다. 십이일 기준 양주시에서 야생 멧돼지 포획 실적은 총기 사용 서른여섯 마리, 포획틀로 다섯 마리 등 총 마흔한 마리로 나타났습니다. 양주시 수렵팀은 다섯 개 팀 서른 명으로 매일 두세 개 팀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총기 포획에 나서고 있는데요. 또 열화상 카메라를 부착한 드론을 운영하고 수렵팀과 별도로 폐사체 처리반, 현장 통제팀, 산불 감시원 등을 운영해 멧돼지 포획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는 멧돼지로 인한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준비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인 만큼 시험 당일 사소한 실수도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할 텐데요. 특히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기는 가지고만 있어도 부정행위로 간주되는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험생들이 수능 전 유의해야 할 사항을 심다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해 전국에서 발생한 수능 부정행위는 이백구십삼 건. 그중 시험장 반입금지 물품 소지로 인한 부정행위 건수는 약 이십오 퍼센트가량인 칠십삼 건이었습니다. 교육부는 반입금지 물품을 소지하고 있는 경우 본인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부정행위로 간주되는 만큼 반입이 가능한 물품과 가능하지 않은 물품을 정확히 구분하고 숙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 등 모든 전자기기를 시험장에 가져와서는 안 됩니다. 작년부터는 전자담배와 블루투스 이어폰도 시험장 반입금지 물품으로 지정됐습니다. 전자식 화면 표시 기능이 있거나 블루투스와 같은 통신 기능이 있는 기기가 모두 전자기기에 포함되는 겁니다. 금지 물품을 불가피하게 시험장에 가져온 경우에는 일 교시 시작 전에 감독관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수험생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시계의 경우 엘이디나 스마트 시계는 소지가 금지되고 시침과 분침이 있는 아날로그 시계만 가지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방석이나 담요, 텀블러, 슬리퍼 등의 개인 물품은 감독관에 따라 시험 중 소지나 사용이 불가능할 수 있으므로 사용 전 감독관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반드시 챙겨야 하는 물품도 있습니다. 수험표와 신분증입니다. 수험표를 분실했거나 두고 온 경우에는 사진과 신분증을 가지고 임시 수험표를 발급받을 수 있는 만큼 만약을 대비해 사진 한 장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시와 경기도, 인천시 등 수도권 지역의 고사장은 총 오백사십팔 개교. 교육부는 고사장 주변 이백 미터 이내에는 차량 출입이 전면 통제되는 만큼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수도권 지역에서는 이십구만 칠천삼백팔십오 명의 수험생이 수능을 치릅니다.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양주시립 장욱진 미술관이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문화예술 체험을 할 수 있는 모두의 미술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장욱진 미술관은 오는 십이월에 기획전시 양주 팔 괴와 연계한 청각장애인 대상 수화로 듣는 전시 해설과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과 함께하는 전시 해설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또 어린이들의 감상 활동을 돕는 양주 팔 괴 그림지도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술관 관계자는 이번 장애인 감상 지원 프로그램을 계기로 문화예술 취약계층과 함께하는 모두의 미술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요즘 청년들 취업이 쉽지 않아 어려움이 큰데요. 중견 중소기업에 관심이 있는 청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소식입니다. 이천십구 경기 청년 채용 박람회가 오는 십오일 오전 열 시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아이티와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의 중견 중소기업 육십여 곳이 참여해 현장 면접을 진행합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입니다. 새벽에서 오전 시간대에는 기온이 낮아지면서 안개가 끼겠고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이하로 떨어지겠습니다. 출근길 운전 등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부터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경기 북부 주간 날씨 보시죠. 수요일 오후 한 차례 비가 내린 뒤 목요일에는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금요일부터 주말 사이에는 비가 오락가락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능일인 목요일과 금요일까지는 영하권의 날씨를 보이며 쌀쌀하겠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주말엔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평년과 비슷하거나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또 강수의 영향으로 건조함은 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